깜빡이가 켜질 때마다 막 미등이 번쩍번쩍하는 증상은 이게 합사돼 있어서 그랬다. 자, 여러분, 이거 딱 봐도 체어맨이 보시면, 야, 이게 이걸 오너먼트라고 하는데, 여기, 야, 만태가 이것도 누가 뽑아갔어. 다 뽑아갔어. 경기 번호판입니다, 무려. 얘도 색이 다 바랬고, 지금 이제 썬팅을 사실 해달라고 해서 준비 중이었는데, 이게 도대체가 상태가, 여기 뭐 이런 부품도 없고, 이게 뭐 조립이 다 벌어져 있고, 이런 게 막 덜그럭거리거든요, 이렇게.
조심스러워, 조심.
아니 이게 막 움직인다니까, 이렇게. 아, 실내도 좀 상태가 과히 좋진 않아요. 요런 부분이 문제입니다. 이게 올드 카를, 그러니까 이게 올드 카로 평가를 해야 되나, 만태가? 그 정도 연식은 아닌데 솔직히. 자, 여러분, 이 오래된 차를 중고로 사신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차 상태를 정확하게 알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점검을 하다 보면 별의 별게 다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사오라고 했어요. 커넥터를 사오라고 했고, 요 부속은 뭐 사오면 끼워줄 거고, 요 같은 경우는 내가 조금 지워봐야 될 것 같은데, 라이트를. 이 친구는 썬팅을 전부 다 다시 할 거예요, 일단. 그 외에는 다행히 이게 연식 대비 특별한 문제는 없어. 근데 이게 썬팅 다시 하는 것도 걱정입니다, 이런 차들은. 왜냐면 자, 썬팅을 다시 할 때 여러분 이런 부분에 탈거가 좀 많이 들어가잖아요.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게 막 부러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빼다가.
뭐 우리 사장님이 사주겠지.
사주는 거. 아이씨, 왜 맨날 그래 너는. 자, 오늘은 그래서 이제 오래된 차 썬팅을 좀 다시 하고 그렇게 하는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뭐냐? 난리가 났네 아주. 썬팅을 좀 다시 해보자. 몇 년 더 탄다는데. 그리고 나는 요거 좀 어떻게 해야겠어. 와, 여러분, 내가 이거 헤드라이트 복원하는 과정이 그냥 이 영상 중간에 잠깐 넣으려 그랬는데 이게 하다 보니 일이 너무 커져가지고 제 영상 중간에 잠깐 남겨 놓을게요. 따로 한 편 올렸거든요. 그거 확인해 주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썬팅 들어가 보겠습니다. 차가 새 차건 중고차건 썬팅은 다 똑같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작업을 해야 되고, 이렇게 먼지가 들어갈 만한 부속품들은 다 탈거를 하고 도어 트림 탈거하고, 프레임이 있는 도어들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도어 트림 애지간하면 탈거하고 하니까 한번 보자고요. 풀 도어 방식, 요즘은 이런 도어 잘 안 써. 풀 도어. 아이오닉 6가 풀 도어더만 만태가 다 요즘은 얇게 빔으로 올라가잖아요. 여기서부터는 그 이중 도어 방식, 접합 도어라고 하지. 판매 들어간대. 야, 650마력이란다. 야, 전기차가.
그래서 얼마래요?
뭐 몰라?
금액이 중요한 거 아니야?
한 8천 안 하겠나? 야, 핸들에 버튼이 몇 개가 더 있는 줄 알아?
가만히 있으면 사고차 많이 나는 거 아니야?
야, 전기는 사고차 사는 거 아니야 이 사람아. 무슨 휘발유차 얘기하고 있어. 자, 여러분, 일단은 썬팅은 이렇게 청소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칼 청소도 하고 헤라 청소도 하고 5만 가지 청소를 다 합니다. 청소를 잘해야 썬팅 결과물이 좋은 거예요. 저봐 걸레를 이렇게 한 번만 문대도 시커먼 게 나오잖아 그냥. 자, 여러분, 의외로 그 만태가 너도 그렇게 느끼지 않냐?
뭐야?
이 썬팅을 할 때 여러분, 이게 비 오면 사실 이게 이렇게 장마면 이거 되게 불편하거든? 근데 썬팅할 땐 참 좋아. 먼지 안 들어가. 썬팅의 제일 좋은 계절은 장마철이다. 자, 지금 하나씩 썬팅을 해나가고 있는데요. 내가 저쪽을 닦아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게 유리를 새차 느낌 나는 효과가 있어. 뭐 아직도 할 거 많다 이 차. 저 부품들 잔뜩 이고. 이렇게 쓱싹쓱싹 닦아주면 이게 왕년에 그 회장님들이 타시던 대형 세단이란 말이요. 라인을 딱 맞춰가지고 눌러주시고 준비된 사수로부터 썬팅 일발.
그게 뭐예요?
있어 그런 거.
<laughs> 그게 뭐예요?
그런 게 있어. 자, 그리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데 도어 트림을 탈거하고 요 아래까지 우리는 썬팅을 자 마무리를 짓고 이렇게 뭐 건조를 조금 더 하거든요. 이렇게 건조를 해갖고 나가면 저기 그 종이 끼우잖아요. 보통 썬팅하면 우리 그거 안 끼워놔도 돼요. 그리고 썬팅하고 그날 바로 창문을 열어도 되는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어디 레일? 아, 레일 바꿔야 되네. 한번 움직여봐 다시. 이건 유리 레일 바꿔야겠다. 이렇게 유리가 많이 흔들리면은 요 유리 레일 안에 레일 고장난 거예요. 레일에 유격이 생긴 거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썬팅은 진짜로 청소가 생명이다. 청소가 생명. 몇 번을 내가 얘기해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부분, 청소. 아, 근데 이게 차가 오래되면은 천장에서 내려오는 먼지들이 많아요. 더 조심스럽습니다, 썬팅할 때마다. 자, 여러분, 지금 뭐 전면 썬팅이 이제 저렇게 안에서 돌돌 말아가지고 바르고 있는데, 제가 한 2년 전쯤 얘기했을 거예요. 이게 필름을 재단을 하고 저기를 할 때 가로로 자르는 거 세로로 자르는 게 차이가 좀 있다라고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근데 세로로 자르면 한 2배는 쓸 거 아닙니까? 한 이 정도로. 그죠? 근데 세로로 성형을 하게 되면 좀 전에 성형하는 걸 보셨듯이 요만큼 눈 있는 부분을 성형을 안 하고 성형을 되게 조금만 해요. 자, 썬팅 끝났으면은 요렇게 이제 도어 트림이랑 각종 떼어냈던 부품들 원위치 해주는데 얘는 이 락 조립이 어려운 차예요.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 이거 뭐 달아달라는 게 좀 더 있어요. 뭐 이걸로 끝이 아니야. 이 차가 한참이요. <laughs>
뒤쪽에.
야, 안태가 밥 먹는 도중에 미안한데 저 체어맨을 일단 있는 부품만이라도 고쳐놓아야 될 것 같아.
네? 네.
이제 4개월째 서 있는데 이거 답 나오냐? 자, 여러분 지금 와 이게 4개월째, 그러니까 앞부분 영상 보셨죠? 이 영상 앞부분을 보셨다라면은 뭐 알고 계실 텐데 이게 4개월 전에 썬팅을 해놓은 상태로 현재까지 보관 중입니다. 여러가지 전장 쪽에 좀 문제가 많아가지고 이것저것 부품을 구하는 상태고, 부품이 구해진 것도 있고 안 구해진 것도 있고, 그래서 좀 이것저것 손을 많이 대야 되는 상태라 이제 좀 끝낼 때가 됐어요. 일단 있는 것만이라도 고치고 뭐 없는 부품은 차차 고치더라도 이 차를 소장을 한다고 했는데 4개월째 우리가 소장을 하고 있습니다. 야, 만태가 저 소장 목적으로 산 차라고 했는데 소장을 어째 우리가 하는 느낌 안 드냐?
그렇죠.
<laughs> 나 그러니까 <laughs> 왜 소장을 왜 우리가 하는 거죠?
근데 부품이 안 왔으니까. <laughs>
일단 해놓고 부속 오는 거 하나씩 하나씩 하면서 마무리를 좀 지어봅시다. 이제 거의 다 고쳤는데 깜빡이 쪽하고 그지? 몇 가지만 고치면 되는데. 저거 사실 창문도 막 안 열리고 난리가 났었어요. 지금 차가 멀쩡한 컨디션이 아니거든요. 이걸 부활시키는 단계인데 우리가 전부 다 restore를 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의 일만 하자고. 모든 영역을 우리가 해줄 순 없으니까.
그렇죠.
야, 만태가 또 이거 알아? 이 당시 고급차의 상징이다 이거. 진짜로. 이렇게 왜 커버 다 덮어놓는 거는 고급차의 상징이었잖아. 근데 일로 와봐. 이거 조립하신 분 자필로 써놓은 거야. 승용 조립팀장, 제조 이제 QC 팀장, 최고급 품질로 귀하의 품위를 지켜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그 고급차를 자 이제 썬팅도 다 했고 했는데
고급차의 상징이 이거 아니에요? 이거 옛날 차의 상징인가?
90도 쓰는 거? 자, 썬팅도 했고 이제 블랙박스도 여기 4채널 달아놨고 이렇게 다 했는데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차를 이게 봐봐요. 이런 것은 사실 순정품으로 들어가 있어야 맞거든, 그지? 근데 지금 다 잘라놓고 이어놓고, 야 이거 어딨냐 부속은? 자, 이거를 쌍용 정품으로 커넥터. 자, 여러분, 이게 순정 커넥터인데요. 이 배선을 사용해서 얘를 순정으로 다시 이 쌍용 부품으로, 자, 이렇게 하고 마무리 지읍시다. 이 올드 카의 값어치는 원래 지 부품이 들어있는 것이, 그지 만태가?
앞에서 풀었고요.
아, 미등? 앞에서 끌러. 우리 또 순정 좋아하잖아. 정품주의자. 자, 여러분, 여기를 미등 겸용으로 개조를 했던 흔적인데, 원래는 이 차는 여기가 깜빡이만 있어요.
그럼 그쪽에서 안 당겨져 이거. 당겨가?
안돼, 안돼.
안 당겨가네. 잠깐, 잠깐, 잠깐. 당겨.
어디야?
<laughs> 너무 오래돼서 잘 모르겠는데 찍었을 거예요.
이거 4개월 전이라. 이게 깜빡이가 넣으면은 막 미등이 같이 막 깜빡깜빡하고 막 그런 미친 증상이 있었거든요. 그죠?
어떻게 이거를 어떻게 할지를 모르죠.
어디까지 하느냐에 따라 다르지.
예.
응.
이거는 차주에 따라서 이게 틀린 거기 때문에 이걸 어디까지 이게 손을 대실 건지는 봐야지.
우리한테 맡겼던 거는 여러분, 이 우리한테 맡겼던 부분은 썬팅을 하면서 전장 점검을 좀 잘 해달라.
또 문제일 것 같다.
그렇지. 왜냐면 얘가 미등하고 합사가 돼 있는데,
그 문제여야 돼요.
다른 안 그러면 못 잡아 이제.
그래야지 돈이 적게 들어가.
여기서 이제 다른 문제면 짜잔 짜잔 짜잔. 역시 순정이지. 깜빡이가 켜질 때마다 막 미등이 번쩍번쩍하는 증상은 이게 합사돼 있어서 그랬다. 근데 여기 지금 순정으로 돌렸다. 이렇게 하면 해결이 됩니다. 좀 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올드 카는 자기 부품일 때 값어치가 좀 있어요. 재치라고 하는. 부품 구하기 힘든 우리 체어맨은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원상복구 다 끝났어요. 엔진룸에 그 이제 잡다한 배선들 다 정리해 놓은 상태고요. 다 없앴고, 보면 여기다 이게 안 돼갖고 우리가 카메라를 여기다 바꿔 달았거든요. 블랙박스도 4채널로 새로 달았고 썬팅도 다 다시 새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기장치를 아까 깜빡이랑 이런 것들을 다 점검을 하면서 이제 보면, 자, 미등 번쩍번쩍, 처음에 있던 그 미등이 번쩍번쩍하는 증상이 이제 사라졌거든요. 테이프. 내가 서태지 이 집을 테이프로 샀었는데 난 알아요.
이 밤이 흐르고 흐르면 누군가가 나를 떠나버린다는 그 사실을, 이유를 이제는 나도 알 수가 있어요. 예. 자, 요렇게 하고 우리 체어맨은 이제 원상복구 다 했어요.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이게. 좀 다음엔 미션이 있겠지. 항상 우리한테는 난해하고 복잡한 미션이 많이 옵니다. 그지? 그래도 전기점검 다 해서 이제 다 정리. 여기 진짜 배선 막 심각했거든. 다 걷어내고 이거 분해 닫는다. 자, 여러분들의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행복하시고요. 야, 이 녹색 번호판 오랜만에 본다.